아, 머리가 좀 많이 자랐네요. 아, 잘라야 되는데. 아, 안녕하세요. 아, 아, 다들 잘들 지내셨나요? 아, 잘들 지내셨을 거라 믿고, 아, 제가 오늘 할 얘기는 딱 뭐 본론으로 들어가서, 아, 스마트폰 중독, 아, 이 스크린 중독에 대해서 좀 얘기해 보려고요. 뭐 예전부터 영상 찍을 때마다 많이 얘기를 했는데, 그 스크린 중독에서 아직도 제가 못 벗어나, 못 벗어나서 아직 좀 고생을 하고 있거든요. 이 스크린 중독만 벗어난다면 저희가 무궁무진하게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게 정말 오랜 시간에 걸쳐서 제 버릇을 들여다보다 보니까 이걸 한 번에 이겨내기가 너무 쉽- 힘들더라고요. 너무 힘들어서 이거 가지고 몇 번이나 좌절하고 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핸드폰 특히나 제 문제점을 좀 인지하기 시작했던 게 제가 스무 살, 한 살, 스물두 살 때 제가 어, 미대 입시 준비한다고 했을 때도 어, 제가 공부해야 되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 스마트폰 중독에서 그때도 공부를 해야 되는 상황, 상황이 있어도 그 핸드폰을 보, 봐야 된다는 거, 뭐 아니면 웹툰 보는 시간이 너무 많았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어, 이게 뭐 계획하에서 제가 원하는 시간만큼 제가 쓸 수, 핸드폰을 사용한다면 좋겠지만 그 중독성, 어, 새로운 글이나 컨텐츠를 계속 끊임없이 저희, 저희에게, 보, 저희에게 보여주잖아요. 특히나 저에게 맞춤 형식으로 제가 인터넷에서 뭐 만화를 좋아하고 어떠한 컨텐츠를 좋아하는지 구글이나 어, 페이스북이나 뭐 다, 다양한 업체들이 빅데이터를 통해서 그런 모든 정보들을 다 모아놨기 때문에 그 중독에서 벗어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특히나 요즘에 유튜브 같은 경우는 아, 커뮤니티 사이트는 요 근래 이제 아예 들어가다 싶진 않은데 들어가다 싶진 않은데 아, 특히나 유튜브 유튜브를 정말 유튜브 알고리즘이 어떻게 짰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좋아하는 컨텐츠, 제가 어떠한 성향인지 어떠한 가치관을 가졌는지 그거를 정확히 분석해가지고 제가 좋아할 만한 게 뭔지 딱딱 보여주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원래는 그 강의를 들으려고 어, 아니면은 제가 좋아하는 어, 교수님에 대한 <laughs> 그 강의를 들으려고 좀 어, 들어가면은 자동으로 저에게 좋아할 만한 그 컨- 컨텐츠로 바로 그 시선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의도치 않게 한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하는 시간이 어, 예전부터 있었는데 하, 지금까지 스물여덟 <laughs> 지금, 지금까지 못 고쳐가지고 너무 힘들더라고요. 어, 근데 이거를 무조건 고쳐야 제가 원하는 삶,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삶에 다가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나 제가 좀 놀랐던 게 아, 오늘 아침에 아, 유튜브에서 <laughs> 이것도 유튜브인데 유튜브에서 다큐멘터리 하나 봤거든요. 다큐멘터리가 얼마나 아, 스마트폰 어, 스크린 addiction에 대한 다큐멘터리였는데 아, 칠십 기준으로 해서 어, 사람들이 뭐 티비나 스크린에 보는 시간이 거의 오 년에서 팔 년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 시간을 따지고 보면은 어, 정말 엄청난 기간이잖아요. 오 년 거의 십, 오 년 이상이라는 것만 해도 제가 아마 저희가 일을 때문에 뭐 일 때문에 아니면 스마트폰 때문에 그 컴퓨터를 봐야 한다는 시간을 모두 합친다면은 아마 저희 일생에 있어서 거진 십 년 가까이를 스크린을 보고 있는데 쓰고 있지 않을까 생각하거든요. 아, 기본적인 자료는 어, 좀 찾아봐야 되는데 어쨌든 제 대략적인 내용 생각은 그래요. 거진 칠십 평균에 오 년이라는 오 년 정도 스크린을 본다면은 아마 지금 어린 나이의 세대들은 아마 더 많은 시간을 스크린을 보는데 쓰고 있을 것 같아요. 그 스크린을 보는 게 자체가 어, 아, 자체가 아예 어, 통제돼야 된다고 하진 하진 않아요. 당연히 일을 해야 되고 뭐 다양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핸드폰을 써야죠. 핸드폰도 쓰고 스마트폰 쓰고 뭐 노트북도 쓰고 뭐 다양한 기기를 써야 되는데, 저는 가장 놀란 게 뭐냐면은 제가 점점 바보가 되고 있다는 걸 좀 느껴요. 진짜. 여러분도 좀 느끼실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나 뭐 대학교 때나 뭐 아니 어느 한 과목에 대해서 좀 깊게 배우고 있을 때 그 뇌가 돌아가는 게 느껴지잖아요. 그 집중의 흐름을 타가지고 아, 내가 이런 거 배우고 있구나 하는 걸 뇌에서도 느끼는데, 제가 핸드폰 중독이나 뭐 아니면 중독이라고 필요는 없고 핸드폰에 안 좋은 어, 버릇을 고치기 위해서 이렇게 노력하는 와중에 어, 좀 느끼는 건데 제 머리가 점점 굳어가는 걸 느껴요. 이게 멀티태스킹이라죠. 어, 여러분도 하- 어느 한 일을 하다가 집중해서 어느 정도 이 시간을 뭐 한 시간 못해도 한 사십 분을 집중해서 해야 되는 일인데 그걸 집중하지 못하고 가장 뭐 멀티태스킹 하나죠. 뭐 밥을 먹으면서 스마트폰 보고 일하면서 스마트폰 보고. 어 저도 좀 느꼈던 거 기억나 갑자기 기억난 것 중에 하나인데 <laughs> 제가 알바했었던 것 중에 하나인데 알바하면서 사무실을 좀 지켜봤는데 웬만한 직원들이 다 스마트폰 스크린 지키면서 할 일을 업무를 다 일렬로 빠르게 끝내는 게 아니라 옆에 창을 띄워가지고 쇼핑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좋아하는 유튜브 영상을 본다든지 스마트폰을 하고 있다든지 하더라고요. 저는 아이고 여러분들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 업무의 효율성이나 자기가 제한된 시간 내에 무엇을 하기 위해서는 멀티태스킹만큼 정말 안 좋은 버릇이 없거든요. 아, 이건 실제로 과학 전문 저널지에도 나왔던 내용이에요. 멀티태스킹을 하면은 그 집중도가 낮아지면서 그 업무 처리할 수 있는 시간이 대폭 늘어나요. 이거는 제가 봤던 책에서도 그렇고 실제로도 어린 아이들의 두뇌에 대해서 진짜 어, 어린 아이들이 그 두뇌 발달에 대해서 발달할 때 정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거든요. 예를 들면은 여러분들이 수학 문제지나 어떤 문제지를 풀려면 기본적으로 어, 적어도 삼십 분에서 사십 분에 집중되는 요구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어린 아이들이 그 스마트폰 중, 중독 아니면은 뭐 스크린 중독, 뭐 멀티태스킹을 하는 거에서 익숙해지다 보면은 거의 에이디에이치디급으로 <laughs> 집중을 못해요. 저 그 영상을 봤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그렇지 점점 어, 생활에 밀접하게 인터넷이나 뭐 스마트폰이 깊숙이 들어오면서 정말 혁명이라 하죠. 뭐 정말 사 차 혁명, 사 차 혁명처럼 다양한 정보를 얻고 교수님한테 배우고 어, 세계 전문 저널에 대한 정보를 얻으면서 막 여러 정보를 얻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정보가 무수한 팩트가 있는데 그거 팩트가 정말 나에게 필요한지, 내가 필요한지 아닌지, 아니면 정말 쓰레기 같은 정보인지 그걸 거를 수 있는 망이 되어 있지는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 여러분도 솔직히 유튜브 구글 보면은 유튜브를 봐도 그래요. 자기가 좋아하는 컨텐츠, 제가 좋아하는 성향을 가진 그런 검색어 위주로 해가지고 어, 뜨잖아요, 메인에. 어, 그게 실제로 그렇거든요. 어, 실제로 구글 아이디를 달리해서 검색어를 치면은 그 결과물이 달라요. 자기 관심사에 따라서. 그게 뭘 의미하냐면은 저는 솔직히 말해서 내가 보려고 싶은 것만 인터넷 통해서 내가 보고 싶은 것만 인터넷에서 보여준다는 거라 생각하거든요. 여러분이 만약에 정치적인 성향으로 치자면은 뭐 좌파면은 좌적인 좌파적인 성향을 갖고 있으면 좌파적인 성향만, 우파적인 성향을 갖고 있으면은 우파적인 성향만 보여주더라고요. 어, 예를 들면 그래요. 제가 요 근래에 어, 어, 우연치 않게 어, 우파 뭐 저널에 관련된 컨텐츠를 보게 됐는데 그 컨텐츠를 보고 바로 그 우파, 어, 우, 우파에 관련된 컨텐츠 저널에 유명한 분이 또 나오더라고요. 또 그걸 보게 되고 그걸 보니까 또 자동적으로 메인에 어, 어, 우파 정치색을 띈 컨텐츠가 계속 나오게 되더라고요. 이걸 좀 보게 느꼈는 게 제가 좌파적인 성향을 좀 갖고 있다가 그 컨텐츠를 보면서 우파적인 성향도 강해지면서 그 프레임 안에 또 제가 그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그 프레임 안에 들어가게 되는 순간 거기서 나오는 게 힘들어요. 어, 실제로. 어, 실제로 한 프레임 검색어를 통해서 내 성향이 우, 우파적인 성향을 갖고 있다 하면은 그 성향과 구글 알고리, 알고리즘이 그 성향과 관련된 컨텐츠만 보여주는 거죠. 어, 이건 전 좀 심각한 문제라고 좀 생각하거든요. 어, 여러분들 느끼시다시피 그 반대의 성향이 어, 반대적 의견이 뭔지도 알아야 되고, 어, 내가 그 한 프레임 안에 갇히다 보면은 다양한 어, 관점에 대해서 놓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그, 그러한 그 스크린 중독이 결국에는 정치적인 성향, 여러분들이 사고하는 방식까지도 다 어, 조절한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데 일정된 시간 안에서 <laughs> 계획하에 무조건 어, 스크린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고민해 보셨는 걸 생각해요. 저도, 저도 아직 못 고쳐서 정말 정말 힘들어하고 있는데 어, 충, 이십 대, 특히나 이십 대 같은 경우는 알고 있어요. 어, 핸드폰, 스마트폰 쓰는데 거의 한 네다섯 시간씩 쓰고 있다는 거. 그거를 정말 고치지 않고서는, <laughs> 조지지 않고서는 더 좋은 나, 좋은 미래로 나아가기 정말 힘들어요. 전 힘들다고 생각해요.
아, 오늘 얘기는 딱 아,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도 지금 정말 시간 한정된 어, 여러분들 시간을 잘 어, 일고 나갈 수 있도록 어, 잘 계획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할 얘기는 딱 여기까지고, 아, 다음엔 진짜 스마트폰 중독에서 이겨낸 <laughs> 모습으로 아, 제가 나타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얘기 들어주셔서. 아, 다음에 뵐게요.